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어르신들 모시고 횟집에 왔습니다. 횟집. <laughs> 여기 어르신들 모시고, 네, 회 좀 대접해 드리려고 낚시를 하러 왔어요. 근데 지금이 정오예요, 정오. 12시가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고기가 잡힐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제가 원투 때 하는 게 두 개, 네, 유동목줄 채비로 미끼는 pilchard 정어리 써가지고 지금 던져놨는데요. 와, 한 마리 잡아야지 이게 회를 대접해 드릴 텐데, 하여튼 제가 <laughs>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한번 접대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거 삽니다. 와, 오, 잘하고 계세요, 잘하고 계세요. 조금만 더 힘을 내세요.
큰 거 같은데 사이즈가?
사이즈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나쁘지 않아요. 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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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힘쓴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오, 줄을 텐션을 놓치면 안 돼요. 텐션을 주면 안 돼요. 텐션을 항상 탱탱하게. 또 감고, 빨리 감고. 예. 그렇죠. 자, 참돔이.
언제지?
우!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저랑 하셔야 돼.
아이고.
<laughs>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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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내 힘으로는 충분히. 아, 이거 다리가 좋지.
오. <laughs> 아, 근데 크진 않아요. 예.
그래도
아, 요거 트레발리다. 좋아, 좋아. 트레발리, 트레발리. 우! 좋아, 좋아.
이번에 크네.
트레발리, 트레발리.
대박 한번 치실 것 같은데.
아, 지금부터는 이제 레크리에이션 낚시가 아니고 전투 낚시라. <laughs> 지금부터는 어업이에요, 어업.
자, 이제 한 20분 안에 승부납니다. 20분 안에 승부납니다. 가자. 안 걸렸어요. 오케이. 오, 트레발리.
사이즈 딱 돼.
후.
드디어.
하하하하.
아까 거보다 크네.
예, 아까보다 커요.
응, 사이즈 good.
자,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됩니다. 한 마리만.
한 마리만 더.
한 마리만 더. 그럼 우리 회 먹는다.
한 번 더. 아이고.
아이고, 사이즈 좋다.
사이즈 진짜 좋네, 이거. 아이고.
자, 신선하게.
유혹을 하셔야지.
오케이. 자, 한 마리 왔어요. 끄신 마리로 살살 끌었더니 어서 벌써 물었습니다. 오, 카와이다, 카와이. 좋아, 좋아, 모둠해. <laughs> 와, 크다. 이야, 크다. 이 정도는 돼야지. <laughs> 자, 오늘 회는 끝났다.
와, 크다.
<laughs> 이야, 예, 어마어마하다 이거.
하와이. 엄청 크다, 진짜.
진짜 씨알이
와,
사장님이 고기를 진짜
우와, 이마트, 이마트.
우와, 그냥,
이야, 우와, 이마트, 이마트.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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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안 잡혔어. 잠깐만. 내가 또 보세요. 왔어, 왔어, 왔어. 잡아, 잡아. 자, 자꾸 당기세요. 예. 크죠? 커, 커, 커. 잡혔어, 잡혔어, 잡혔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잡혀있죠?
조그만 것 같은데?
당기고 감고. 예. 떨어졌나? 아, 잡혀있네, 잡혀있어, 잡혀있어. 예, 잡혀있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자, 좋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그렇죠. 예, 다시 들고, 그 다음 감고, 내리면서 감고. 그렇죠. 그렇게 하시면 좀 덜 힘들어요. 오, 나옵니다, 나옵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야,
와, 진짜.
우와, 고기가 도망쳐 나왔어. 아이, 나 신발 다 젖었네. <laughs> 아니, 고기가 망 안에서 튀어나왔어요.
어이구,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예, 오케이, 오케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당기세요. 앞으로, 안으로, 안으로, 안으로 당기세요. 그렇죠.
이게 통통하네.
통통합니다. 하이파이브. <laughs> 자, 낚시 잠깐만 들고 계세요.
와, 예. 이번엔 못 되네.
시컷 먹겠다. 시컷 먹겠어. 오늘 진짜 성과 200% 달성했다. 자, 트레발리 회를 뜨겠습니다. 트레발리가 살이 통통해 아주. 와, 기가 막힙니다.
살이야 돼 아주.
네, 살이 올랐습니다. 살이 올랐어.
응? 밥술도 맛있다.
오케이, 오라이.
깨시.
자, 회 먹어보겠습니다. 회. 와, 방금 잡은.
아, 방금 잡은 이게 회라
와.
개고문태.
그러지.
예. 아, 이 진짜 회죠.
와사비 넣어야죠. 와사비.
오, 와사비.
와.
와사비.
야.
와사비.
여기 있어요.
엄청 쫀득쫀득해요.
당연하죠.
오,
와. 이렇게 쫀득할 수가 없어. 와.
와우.
오.
얄미게니.
완전 기름이. 와.
천천히 먹고 싶어.
짠.
아까워서. 그 느낌이.
<laughs>
아, 빨리 먹어요. <laughs>
이번에는 쌈에다가 하나.
아,
아, 상추 쌈에다가.
이거 참
아, 엄청 고소해요. 와, 이렇게 고소할 수가 있나? 밥도 조금 넣고.
안 잡네. 됐어, 됐어.
야, 이렇게 한번.
됐습니다. 어? 이거 아침에 딴 상추야.
옛날에 닭을 보면 통닭으로 뛰어 통닭.
와, 너무 맛있습니다. 이렇게 생선 잡아서 회 떠 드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